혹시 요즘 몸이 조금 안 좋으신가요? 그래서 병원에 가볼까 고민 중이신가요? 잠깐만요. 그 전에 꼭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요즘 아프면 안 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병원에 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병원비에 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경기도 용인의 박정순 어르신, 올해로 칠십이 세입니다. 허리가 쑤셔서 동네 정형외과를 찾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했죠. 디스크가 약간 눌렸네요. 입원해서 치료받으시죠. 믿고 입원했습니다. 그런데 첫날부터 도수치료, 전기자극, 고주파 치료, 하루 삼십만 원이 훌쩍 넘는 치료가 줄줄이 이어졌습니다. 퇴원하며 받은 병원비는 무려 사백육십만 원. 건강보험이 있는데 왜 이렇게 비싸죠? 병원 측 답변은 단순했습니다. 비급여 치료라서요. 결국 박 어르신은 신용카드로 돌려 막았고 연체가 쌓이자 신용불량자가 됐습니다. 허리 고치러 갔다가 인생을 접게 됐다. 그 말이 아직도 잊혀지질 않습니다. 사실 이런 사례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약값만 한 달에 삼십오만 원 나가는 육십팔 세의 남상현 어르신. 고혈압 진단을 받고 병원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혈관약, 심장약, 이뇨제까지 약봉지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더니 병원에서는 말합니다. 이번엔 엠알아이, 씨티도 한번 찍어볼까요? 일 년 뒤 계산해보니 병원비만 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국민연금보다 병원비가 더 나오는 상황. 병보다 무서운 건 진료비 고지서였습니다. 더 무서운 건 약으로 인한 부작용입니다. 한 어르신은 정신이 흐릿해지고 사람 얼굴을 헷갈리는 증상이 나타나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복용 중이던 고혈압약과 당뇨약이 뇌에 영향을 주는 조합이었던 겁니다. 약 때문에 생긴 가짜 치매였던 거죠. 왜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걸까요? 정답은 비급여와 과잉진료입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항목들, 즉 병원이 자율적으로 가격을 정할 수 있는 치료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여기에 실손보험에 의지하다 보면 초반엔 병원비 일부를 돌려받지만 청구가 쌓일수록 보험료가 오르고 결국 보험사에서도 갱신 거절 통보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비로 인해 낭패를 겪지 마시길 바랍니다. 첫째, 병원비 내역은 무조건 요구하세요. 이건 어떤 치료죠? 건강보험 적용됩니까? 묻는 순간 과잉진료는 줄어듭니다. 둘째, 비급여 항목은 무조건 보류하세요. 보험 안 되는 치료는 다음에 생각해 볼게요. 이 한마디가 수십만 원을 아낍니다. 셋째, 약이 늘어난다면 병원을 바꾸세요.
다른 의사의 의견을 듣는 것도 훌륭한 치료입니다. 넷째, 시니어 복지센터 의료비 지원 확인하세요. 지자체에서 시니어 진료비를 보조해주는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마지막, 생활 습관을 바꾸세요. 병보다 무서운 건 무지입니다. 하루 이십 분 걷기, 정제된 음식 줄이기, 잠 푹 자기. 당장 돈 들이지 않아도 실천할 수 있는 회복 중심의 루틴을 가져야 합니다. 병원은 아픈 사람을 살리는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사회에서 병원은 가장 비싼 빚을 지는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플 틈도 없는 세상. 하지만 우리는 언젠가 분명 아프게 됩니다. 그때를 위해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시니어들에게 병보다 무서운 병원비를 알려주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약값이 무서워 병원을 못 갑니다. 오늘부터는 병원비부터 따져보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집을 지켜주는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돈보다, 약보다 정보에서 시작됩니다.